지금 보고 계신 자료는 칠월 삼십일일 날 공개된 엠에스시아이 Emerging Market Asia Small Cap Index라는 것인데요. 아시아 신흥국 시장 내에서의 소형주들을 모아놓은 인덱스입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것과는 좀 다른 게 있는 게 팔월 십일일 날 엠에스시아이가 발표되기로 했잖아요. 근데 팔월 십일일 날 발표되는 거는 엠에스시아이 한국 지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 보시면 여기서 마켓을 설정을 해야 되고요. 선진국 시장들, 신흥국 시장들, 그리고 frontier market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우리나라 속해 있는 게 emerging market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아시아 지역, 그리고 여기서 한국으로 들어가는 거죠. 여기에 지금 이미 들어가 있는 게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전기, 포스코홀딩스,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케미칼, 네이버, 현대모터스, 기아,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이 이미 들어가 있죠. 지금 팔월 십일일 날 기대하는 거는 여기 안에 에코프로랑 금양이 들어갈 수 있을지 그 최종 결정 여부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네, 오늘 발표된 걸 보면 emerging market 내에서도 아시아 지역 내에서의 소형주를 모아놓은 인덱스입니다. 이미 여기 들어가 있는 것들을 좀 보면 지금 일 순위로 에코프로가 반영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 리스트에 금양이 올라가 있습니다. 나머지 종목들은 인도네시아 및 중화민국의 회사들이 포함되어 있죠. 실제로 현재 에코프로의 큰 비중 덕분에 우리나라의 주식들이 이 해당 인덱스 안에서는 이십 퍼센트 비중을 가져가고 있어요. 엠에스시아이 측에서 지금 발표한 칠월 삼십일일 날 발표한 이 자료를 통해서 보면 금양과 에-, 에코프로가 포함되어 있는 건 맞습니다. 근데 지금 시장에서 기대를 실질적으로 하고 있었던 거는 엠에스시아이 한국 지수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이 소형주 인덱스 중에서도 그 단계가 있는데 전세계 소형주를 모아놓은 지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세계 내에 있는 신흥국 시장 중에서도 소형주를 모아놓은 게 있고요. 아시아 지역 내에 있는 신흥국 시장 소형주를 모아놓은 인덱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에코프로비엠 엠에스시아이 관련돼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여기에 팔십오 퍼센트가 되어 있었죠. 요건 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기대하고 있는 거는 이렇게 전체 인덱스가 팔십오 퍼센트의 시장을 반영할 수 있는 비중을 가지고 있는 이곳에 편입되는 여부를 지금 십일 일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칠월 삼십일 날 나와서 오늘 좀 약간 이야기가 돌고 있는 요 엠에스시아이 Emerging Market Asia Small Cap Index는 이것보다 좀 작은 규모다. 그래서 뭐 엠에스시아이 한국 증시에 관련된 발표가 십일 일 날 나, 나오기로 되어 있었는데 지금 공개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건 아니고 그 중에 일부인 스몰 캡 관련된 게 오늘 지금 공개가 돼서 나오고 있는 거고, 사실 이 자료는 칠월 삼십일일부터 올라와 있었던 자료이다. 그래서 최종 결과가 이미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오해를 할 수 있으니까 십일일 날 최종 결과가 나오는 것들을 좀 기다려 볼 필요가 있다 라고 전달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좀 깔끔하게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